야, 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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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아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. 총이 없어, 총이.
앞집 들어갔다, 앞집으로.
쟤 들어갔어요?
앞집 들어갔어, 앞집.
잡았어. 한 명 잡았어.
네.
한 명 또 있어, 한 명 또 있어, 한 명 또 있어. 아!
오케이.
둘 다 잡았어요?
음.
오, 삼 레벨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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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저기 지나치면은 쟤네가 저기를 엄폐하잖아. 저기서 멈춰 뭐 저렇게 엄파, 엄폐한다고.
알았어.
자,
스톱!
한 명 잡았어. 두 명이었어요? 한 명이었어요?
아이고, 야, 씨. 속도를 왜 안 줄이냐. 아, 씨. 나, 나 지금 다
잡았어. 이 킬. 다 잡았어. 삼 킬. 왜 삼 킬이지?
그 차를 갖다 대각선으로 막아버리면은 가는 통로가 비좁아지잖아.
한 대로는 못 막.
그래서 속도를 줄여버린다고.
한 대로는, 아니, 안, 안, 절대 안 줄여, 형님. 한 대로 때려 죽여도 못 막어. 그냥 달린다니까? 이, 이게 얼마나 넓은데, 이게 지금. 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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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둘 다 죽였어. <laughs>
다 죽였어. 사 킬. 형님 먹고 와요. 형님 왜 사배율 안 먹어?
네. 어?
또 온다.
아씨. 에이씨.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 야, 야, 야. 아이고, 잘 좀 던져. 이쪽으로 왔잖아.
어? 누가 쏘지?
아, 저쪽, 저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으로 나갔어요, 한 명?
아니, 아니, 반대, 다른 놈들.
다른 놈들 있었어요?
야, 대로로 나가, 대로로, 대로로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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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쪽 뒤로 나가면 어떡해.
그러니까 확실히 알려줘야지. <laughs> 저기 있다라고 하면 어떡해요. 못 봤잖아, 내가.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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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와.
어?
야, 헤드, 헤드 걸렸냐?
아, 왼쪽에서 쐈어, 왼쪽에서. 아이씨.
에이씨.
양쪽에서, 양쪽에서, 쟤, 쟤도 쐈어, 쟤도 우리 쏘고, 왼쪽에서도 우리 쐈어.
야, 일단 내가, 내가 내 유인할게.
아니, 아니, 오지 마. 지금 집 안에 들어왔어. 아, 아, 진짜! 형님, 아이씨.
야, 내가 유인했잖아. 유인한다고 그랬잖아. 가만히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내가 잡았는데, 씨. 내가 대기하고 있었는데. 아, 총소리 나가지고 그쪽 봤잖아요. 아니, 어디가, 어디가. 그 집 안에 있잖아, 집 안에. 거기서 내, 거기, 거기, 내 시체 있는데. 먹고 있어, 지금. 기다리고 있어. 온다. 죽여, 죽여, 형, 얘 죽여야 돼. 모니터하고 있어, 얘가.
아씨. 야, 나 지붕으로 붙어있는데. 야, 너 쪽으로 간다. 하나 가 들어가더라. 주먹자 해. 붙어. 하고 있어.
어, 뭐야! 아, 후라이팬 맞아 죽었어!
왜?
아이씨!
아우, 뭐 하는 거냐.
이길 수 있어! 이길 수 있어! 이길 수 있어! 후라이팬 이길 수 있어! 아우, 이씨! <laughs> 아, 진짜.
씨.
여기로 왔다, 여기로.
석궁이라도 들어야 돼? 나 여기 가방 있어.
어! 석궁에 맛있어, 형님!
아, 또 왜 그러냐.
한 명은 잡았는데.
아, 나 진짜, 씨.
쟤가 미끼야. 아, 한 명 잡았는데. 빨리 와야 돼. 쟤 살리기 전에. 살리겠다. 못 살, 석궁이야. <laughs>
아, 진짜. 너한테? 너한테 왜?
형님, 쏘세요, 쏘세요. 나보고 있어, 나보고 있어. 야, 무빙 쩌는데, 얘네들?
아, 씨. 나 봤어. 와, 나 저기 떨어지, 떨어뜨리면서 먹어야 돼. 아니, 아니야, 여기야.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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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!
어디서 쏘는 거야?
반대, 반대, 반대. 저기, 나, 나 저기 죽어 있잖아.
나 보이나?
나왔어, 나왔어, 하나 나왔어.
아, 왼쪽에도 있었구나. 어쩐지. 아씨. 잘하네, 야, 이거. 파밍하는 거 봐봐. 파밍하는 거 봐봐, 이거. 아이씨.
<clears throat> 조용히, 조용히.
아, 쏜다, 씨. 카고팔이야. 누가 쏘는 거야? 형님, 거, 거쪽에서 쏘는데, 거쪽에서?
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아니, 오른쪽이다, 오른쪽. 아, 죽었어.
와.
야, 겁나 잘하는 애다.
야, 이걸 이렇게 맞히네. 와.
야, 오토바이를 맞추네. 와, 씨. 집안에 사람 한 명 있다고요?
여기 수류탄 던졌잖아, 좀 전에. 아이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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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케이.
샷건 든 애만 잡으면 돼. 어이씨, 한 방에 죽었어. 아, 나 진짜. 나 살려줘야 돼. 안 돼. 나 죽었어.
오케이, 오케이, 살아.
아우, 씨.
잠깐만.
왔다, 차 왔다, 차 왔다. 왼쪽에. 왼쪽에 있어요. 왼쪽에 내렸어요, 차. 달려온다. 아!
와, 씨.
샷건에.
야.
어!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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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밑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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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.
거봐. 이거 그냥 벽 타고 올라가자니까.
아, 벽 타고 올라가자는 소리였어요?
그래.
난 보스 타고 저쪽으로 넘어가자는 소리인 줄 알았어.
에이씨. 잡자매.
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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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다리 저 위에 있어.
아유, 진짜, 씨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물속에서는 안 되잖아.
예.
못 살리잖아.
예.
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여기야, 내 쪽으로 들어왔다고, 한 명.
와, 같이 쐈는데. 와, 씨. 같이 쐈는데. 내가, 내가 총이 늦게 뺐어. 쟤가 먼저 서 있어가지고. 쟤도 어리버리했는데.